104페이지입니다. 자, 큰 맥락을 좀 잡아갈게요. 왜냐면 하지 않으면 다음 파트 때 어려워요. 지금 뭐 길게 안 갈게요. 자, 책 안 보고 갈 테니까. 먼저 우리가 너무 멀다. 여기까지 가요. 요거 지웁니다, 요거. 요거만. 딴 데 가면 지워주는데. 아이씨. 왜 이렇게 뻑뻑해, 이렇게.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전 즐거워요. <laughs> 요거. 아시겠죠? 요거 하는 거, 요거. 아시겠죠? 요거. 먼저, 항상 구역이 먼저고, 지정된 구역 안에 들어가서 수립하는 것이 계획인데, 첫 번째 먼저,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자, 구역 지정 왜 합니까? 체계적이고 계획적, 난개발 방지하고, 한마디로 개발하기 위해 지정합니다. 그렇죠? 앞에 무슨 무슨 지구, 광명도 있습니다. 그죠? 무슨 지구, 무슨 지구 있을 겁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도시지역에서, 아시겠죠? 도시지역에서 지정할 때, 도시지역이 아닌 곳 지정할 때 딱 두 가지입니다. 이럴 때 먼저 그럼 지정권자가 누구냐? 지정권자가 곧 결정권자죠. 결정권자가 누구죠? 원래는 국장, 시도지사, 대장이죠. 근데 지구 단위 안에서만 유일하게 시장군수, 즉 일반 시장과 군수 가능하다. 요거를 딱 줄이니까 어떻게 돼요? 국장, 시도지사, 대장하고 일반 시장 합하니까 그냥 시장, 군수. 됐죠? 그죠? 그래서 바로 여기 안에 시장 안에는 대장과 일반 시장 합한 거니까 군수. 요게 바로 구역이든 계획이든 지구 단위와 관련될 때는 다르죠. 그죠? 예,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러면 자, 도시지역에서 지정할 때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 자, 의무적이냐, 지정할 수 있냐, 의무적이냐, 지정하여야 하느냐, 그 얘기죠. 할 수 있는 경우가 일단은 크게 있지만 이 정도 중요한 거. 그 다음에 의무적이 또 이래 있어요.
그러니까 내용은 많지만, 물론 앞으로 다 보긴 보겠지만, 중요한 건 의무적과 의무적이 연관되는 것들이 거의 90% 나와요. 책 봐요. 박스 안에. 먼저 파란 거 나오죠, 그죠? 의무적 대상, 국장, 시도지사, 시장군수는 전부 또는 일부 뭐라고요? 여기죠. 전부. 전부도 되고 또는 일부에 대해서 지정할 수 있다. 거기에서 1번부터 7번까지 묶으시고 8번 별표하세요. 그러면 첫 번째가 뭐냐? 첫 번째가 먼저 용도, 지구, 도시개발구역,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대지조성사업, 그 다음에 산업단지, 준산업단지, 그 다음에 관광단지, 관광특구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도시개발구역이다. 그러면 전부가 되었던 일부가 되었던 지정할 수 있다. 난개발이 우려가 안 된다면 하지 않고, 그렇죠? 체계적 계획적 개발이 우려가 된다면은 뭐라고요? 지정할 수 있다. 우려가 안 되면은 지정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의무적이야. 또 구역의 전체든 일부든 관계없다. 이럴 때 시험에는요, 저를 봐요. 용도 지구인데 시험에는 용도 지구보다도 요 안에 있는 내용이 나와, 시험이. 가령 취락지구로, 경관지구로 이렇게 나와, 시험에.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거 뭐였었죠? 경, 치, 보, 고. 복날에 개도 먹고 방, 방, 특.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 자체를 알아야 됩니다. 하여튼 요 안에 있는 것들은 지정할 수 있다. 묶어서. 그 다음에 8번에 있는 내용은 딱 두 개만 봐. 두 개만. 개, 시, 공, 도에서 해제. 용도 구역은 개, 시, 수, 도. 얘는 개, 시, 공도. 개발제한 구역, 시가화 주동구역, 그 다음에 공원, 그 다음에 뭡니까? 도시, 자연, 공원구역. 여기에서 개발제한 구역 그 자체에 대해서는 개발을 못해요. 뭐가? 해제. 뭐가? 해제. 아시겠죠? 해제자가 빠지면 안 됩니다. 이럴 때 개시공도에서 해제가 되어서 난개발이 우려가 되면 체계적, 계획적 개발이 필요하면 지정할 수 있다 그 말이죠. 세 번째, 됐죠? 녹지 지역에서 주거지역이나 녹지에서 상업지역으로, 녹지에서 공업지역으로 변경된다. 변경.
뭐 한다고요? 변경. 그럼 녹지에서 유일하게 주상공녹에서 녹지가 보존 쪽인데 주거로 간다, 상업으로 간다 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개발한다 그 말이죠. 예. 이럴 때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일부가 뭐가 돼요? 의무적으로 가는 거예요, 이것이. 잘 봐요. 여기서 먼저 여기에서는 요거 1번에서는 정하고 택 이겁니다. 첫 번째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에서, 자, 여기서 지정이 임의적이지만 지정이 됐다면 의무적은 안 나오지만 만약에 임의적이잖아요. 지정을 만약에 안 했다면 정택에서 사업이 끝난 후 몇 년? 10년이 경과하면 반드시 지정을 해야 됩니다. 정하고 택. 아시겠죠? 그죠? 예. 뭐하고? 정하고 택. 정이 뭐죠? 정비구역. 택은 택지개발지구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10년 경과하면은 의무적으로 지정한다. 이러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오로지 정하고 택. 따라요. 따라하세요. 택시 정비는 10년마다 해야 된다. 뭔 정비? 네. 택시 정비는 10년마다. 안 하면은 안 돼요. 아시겠죠? 택시 정비는 10년마다 해야 잘 굴러간다. 무슨 정비? 택시 정비는 10년마다. 이제 집에 가면 이제 버스 정비 안 됩니다. <laughs> 택시요. 버스가 아니에요. 두 번째는 요거. 개, 시, 공, 도에서 안에 있는 시하고 공만. 공만. 시, 공에서 해제. 그 다음에 녹지에서 주상공 변경. 녹지에서 주거나 상업이나 공업지역으로의 변경. 되는 요 면적이 30만입니다. 얼마? 30만 제곱미터 이상입니다. 정리합니다. 시, 공에서 해제되는 면적이 30만 이상이면 지정하여야 하고 30만 미만이면 지정할 수 있다. 이해됩니까? 녹지에서 주상공으로 변경되는 면적이 30만 이상이면 지정하여야 하고 30만 미만이면 지정할 수 있다. 하지만 여기 개하고 도는 면적 관계없이 무조건 지정할 수 있다. 지금 말한 것이 전부 다 시험에 나오는 지문들입니다. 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이걸 먼저 완벽하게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 나머지는 천천히 보시고요.
아시겠죠? 이게 거의 10번이면 9번은 여기에서 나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하고 의무적과 의무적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상관 2번 도시 외 지역. 이건 도시지역이고, 그러면 도시 외 지역에서도 얼마든지 지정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때 자, 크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 계획관리지역, 두 번째 개발진흥지구, 그 다음에 세 번째 지구 단위 계획으로 대체되는 지역. 특히 1번과 2번인데 계획관리 지역은 전체 면적에서 무조건 얘는 50% 이상만 되면 돼요. 전체 면적에서. 그 100% 계획관리 지역이 아니어도 돼요. 그 중에 반 이상만. 자, 그럼 얘는요. 자, 보세요. 얘는 첫 번째. 그러면 전체 면적에서 50% 이상이 계획관리 지역이라면 나머지 지역은 무조건 관리지역이면 돼요. 그럼 뭐죠? 보전 관리이든지 아니면 뭐요? 생산 관리 지역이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하지만 보존 관리는 말 그대로 보존 목적이기 때문에 면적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면적, 그러니까 여기서 보존 관리 지역은 전체 구역 면적이, 지구단위 계획구역 면적이 예를 들어 10만 제곱미터 이하일 때하고 10만 제곱미터 초과할 때랑 달라요. 10만이 안 된다. 적다. 적다. 그죠? 이때는 보존관리지역 면적이 20% 이내까지. 하지만 10만 초과하면 10만, 15만, 20 많잖아요. 그죠? 이때는 몇 프로? 10% 이내까지. 뭘? 보존 관리지역 얘를. 그러니까 1번, 2번은 계획관리지역일 때만 해당돼요. 여기에만 해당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아파트 짓고 싶어요. 연립주택 짓고 싶어요 하면은요, 무조건 면적이 30만입니다.
30만 제곱미터 이상이고요. 그런데 아파트 연립을 짓고 싶은데 하필 여기가 자연 보전 권역이에요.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과밀억제 권역, 그 옆에가 성장관리 권역, 개발을 못하는 곳이 자연보전권역입니다. 그리고 하필 여기에 초등학교에서 초등학교 부지가 있든 아니면은 초등학교 있든 간에 있으면은 얘는 얼마? 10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가능합니다. 기타! 무슨 말이냐? 기타. 그러니까 아파트 연립이 아닌 경우, 아파트 연립이 아닌 다른 건축행위일 때는 바로 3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된다. 숫자가 좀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이건 쉬워요. 아무래면은 도로 등등의 기반 시설의 설치가, 아무래면 설치가 용이해야 돼. 용이. 만약에 여기가 산이 좋고 물 좋고 여기다 아파트 집은 너무너무 좋아. 어딘데? 산 넘고 물 건너 새 건너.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설치가 용이하다. 아파트 짓는데 100억, 도로 설치하는데 1000억 하면 안 되겠지, 그죠? 마지막으로 자연환경 등등등등의 문화재, 줄여서 문화재 등 훼손 우려가 있으면은 안 되겠다. 이 중에서 저를 보세요. 이 중에서 특히 3번하고 4번하고 5번은요. 여기 개발진흥지구에서도 똑같이 공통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1번과 2번은 계획관리 지역에만 속하고, 아시겠죠? 3, 4, 5는 계획관리 지역과 개발진흥지구 공통. 아시겠죠? 공통요건입니다. 똑같이 해도 공통요건이다. 그런데 개발진흥지구, 그러니까 1번과 2번은 계획관리 지역에만, 그러면 여기 개발진흥지구에만 속하는 것도 있어요. 왜? 관산 주복특으로 어떻게 되죠? 분리가 되니까 다르겠죠. 얘도 관광휴양, 산업유통, 주거, 복합, 특정 각각마다 같지 않아요. 그래서 복합은요, 주거 기능이 있는 게 있고 주거 기능이 없는 게 있는데, 특히 여기 주거개발진흥주거, 복합인데 주거니까 주거 기능이 있는 복합입니다. 특정, 얘는요 무조건 용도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일 때에만 가능해요. 계획관리. 관리. 얘를요 자꾸 생산관리로 잘 바꿔내 시험에. 아시겠죠? 생산관리가 아닙니다.
뭐라고요? 계획관리. 그래서 주거, 복합, 특정 뭐라고요? 계획관리다. 계획관리다. 주복특계. 다 같이 시작! 주복특계. 한 번 더 시작! 주복특계. 마지막 시작! 주복특계. 아주 시험 잘 나와요. 잘 나와요. 따라합시다. 자, 따라요. 특별한. 따라해요. 특별한. 복날에는 술도 먹고, 게도 먹고. 이 게는 닭게자요. 아시겠죠? 게. 아시겠죠? 특별한 복날에는 술도 먹고 게도 먹고. 아시겠죠? 이렇게 주복특계. 여러분들이 관광 간다. 어디로 가? 도시로 가? 도시외로 가? 그 도시외 됐죠? 도시외. 됐죠? 관광 휴양은 도시외. 관농자 아무 곳이면 관계없다. 그리고 여기 나머지 산업유통하고요. 여기 복합. 주거 기능이 없는 복합이죠. 얘는 생계농이다. 생산관리, 계획관리, 농림지역 아무 곳이나 관계없다는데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다 못 외워요. 그러니까 주복특계, 관외 요거만요. 주복특계, 관외 요것만. 아시겠죠? 나머지는 천천히 해야 됩니다. 요 내용이 105페이지, 106페이지, 107페이지 다 한 거예요. 다 한 거예요. 내용대로 일부러 책을 읽지 않을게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구역이고, 구역이고, 그럼 계획은 뭐냐, 계획. 계획 일로 갈게요. 지우기 뭐 하니까. 지구단의 계획. 계획은 구역 지정된 곳 안에 들어가서 수립하는 것이 계획이죠. 말 그대로 정말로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개발하기 위하여 수립하는 것이 계획인데, 똑같이 해도 도시군 관리 계획하는 똑같죠, 그죠? 얘는 도시군 계획, 그 줄그세요. 수립 대상 지역의 일부에 대해서만 수립합니다. 전부 다 하지 않아요. 일부. 여기에 전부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틀립니다. 이거 주의하세요. 시험 잘 나와요. 뭐. 그럼 계획이 그 책 보시면은 책에 거기 1번, 1번 나오고요. 쌍가리 2번에 가로 1번, 대구, 가로 2번, 기준! 기준! 3번 내용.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지구단위 계획에는 다음 사항 중 3과 5 줄 거예요. 3과 5의 사항을 반드시 포함을 해야 한다. 그 넘겨보시면 3 동그라미, 5 동그라미 하세요.
다만 동그라미 2번을 내용으로 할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때는 반드시 포함시키지 않는다. 그래서 2번은 차차 하기로 하고요. 그러면 이 계획이 1번부터 9번까지 있는데 먼저 거기 방금 말한 3번하고 5번만 뭐라고요? 의무적이고 나머지는 전부 뭐라는 얘기입니까? 의무적이다. 의무적 중에서도 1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무적이지만. 그래서 저를 봐요. 이 지구단위 계획에 일단은 내용을 잠깐 볼 때에 자, 1번 요건 일단은 중요합니다. 자, 용도, 지역, 용도, 지구에 얘는 뭐죠? 세분 변경이죠. 그렇죠? 여기서 의무적이지만 일단 여기서는 얘는 여기는 용도 구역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세분이지 지정이 아닙니다. 지정 변경은 도시군 관리 계획이고요. 물론 변경은 같아요. 세 번째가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가 세 번째이지 지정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용도 지구 중에서 고도지구는 또 해당하지 않아요. 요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굳이 제가 두 번째로 한다면은 요 의무적, 의무적. 자, 의무적이다. 의무적은 바로 시험 잘 나오기 때문에 의무적, 의무적이다. 의무적. 자, 뭐가 있느냐? 방금 그 두 개죠. 두 개. 이건 1, 2 학교 이렇게 해요. 요거 기반 시설의 배치와 규모. 저를 봐요. 기반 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 도시군 관리 계획. 기반 시설에 관한 사항, 도시군 기본 계획. 기반 시설의 배치와 규모, 지구 단위 계획. 처음 들어보죠? 그 다음에 건축물의 용도 제한. 그 다음에 건폐율, 용적률. 그 다음에 건축물의 최고한도, 최저한도. 건축물의 고저, 줄여가지고 고저 할게요. 자, 이것은 바로 뭐라고요? 의무적이다. 그래서 얘만 물어보는 문제도 가끔 나와요. 다음 중 지구단위 계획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 이거 빼놓고 답입니다. 그래서 여기 포인트고요. 나머지는 복습할 때 한번 읽어주면은 의무적이다. 아시겠죠? 뭐 4번, 5번은 뭐 천천히 보기로 하고요. 자, 오른쪽 보시면은요. 109페이지 거기 맨 위에 참고 박스 보면은 1번에 도시지역 내 일단 네모에 동그라미 했습니까? 넘겨보세요. 딴 거 보지 마세요. 안 봐도 돼요. 넘겨보시면 자, 거기 동그라미 5번 동그라미 5번 동그라미 하세요.
기역과 니은 묶어봐요. 도시지역 안에서, 도시지역에서 한옥마을을 보존하고자 해요. 차 없는 거리를 조성하고자 해요. 그러면 주차장 설치 기준 몇 프로까지? 100% 동그라미 하세요. 100%까지 완화해주겠다. 그 다음에 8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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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화하여 적용되는 건폐율 및 용적률은 당해 줄 거예요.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지역, 용도지구의 건폐율 150%, 용적률 200%. 각각 초과할 수 없다는 얘기는 반대로 말하면은 그 이내, 같은 말이죠. 건폐율 150% 이내, 용적률 200%까지, 200% 이내까지 용도지역, 용도지구에서. 2번 도시지역 외 동그라미 하세요. 이건 도시지역 외입니다. 딱 하나, 1번만 동그라미 하세요. 얘는 뭐냐, 중간에 용도지역 또는 개발진흥지구입니다. 용도지역, 그 용도지구 중에서 어디만? 개발진흥지구에서만 똑같습니다. 건폐율 150%, 용적률 200%까지 완화를 해준다. 이제 다 했어요, 이제. 밑에 3번 실효. 실효. 1번 실효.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에 관한 도시군 관리 계획 결정 고시로부터 몇 년 내에? 3년. 중요합니다. 3년 내에. 그 밑에 구역에 관한 계획이 결정 고시 안 되면 언제? 항상 3년 되는 날의 다음 날에 효력을 잃는다. 요거 구역 지정하고, 그죠? 언제가, 요거, 이렇게 얼마 몇 년? 3년 내. 3년. 지구단위. 뭐요? 이게? 지구단위. 시작! 지구단위. 이게 무슨 자요? 이게 3자, 구자지, 구자. 이게 뭔 자요? 이게 구자야, 3자지. <laughs> 까먹지 말라 하는 거예요. 저 인간 저런 거 만들어내냐? 아우, 저 인간 저거, 씨. 그 다음에 2번. <laughs> 실효. 실효, 요거요. 자, 딱 구역 말고 지구 단위 계획만. 근데 중요한 건요, 가로 안에 주민이 입안을 제한한 것. 기, 지, 산, 지. 기억납니까? 기, 지, 산지에서 구역 말고 지구단위 계획만. 계획인데 뭐만? 주민이 입안을 제한한, 주민이 입안을 제한한 지구단위 계획일 때입니다. 아시겠죠? 요걸 때는 도시군 관리 계획 결정 고시부터 몇 년 내에? 5년 내에, 5년 내에 밑에 사업이나 공사에 착수 안 하면은 언제? 5년 되는 날에 다음 날에 효력을 잃는다.
다르죠, 그죠? 구역 지정하고는 3년이고요. 주민이 입안 제한한 지구단위 계획은 몇 년? 5년. 5년 내에 사업해라. 계획대로 하라 얘기죠. 안 하면은 5년 되는 다음 날 실효된다. 상관 2번 실효가 되면 항상 뭐 하라? 항상 고시하라. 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요. 다음 주에는 이제 사적 개발행위 하면서 국토법을 마무리하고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